예수님의 다가올 고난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또 천국에 대해서 증거하시고 죽음에 대해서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마지막까지 해결되지 않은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마지막까지 천국에서 누가 큰 자냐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다른 것은 다 말씀으로 가르치셨지만은 겸손을 가르치실 때는 행동으로 본을 보이셨는데 그것은 바로 세족식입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기 위해서 겉옷을 벗고 낮은 자리에 앉으시고 머리를 숙이고 제자들의 더러운 발을 씻기고 종이나 하인들이 하던 일을 예수님께서 하셨습니다. 땀과 더러운 것으로 오염된 그 발을 머리를 숙이시고 씻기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것을 말씀으로 가르치셨습니다. 그러나 마지막까지 되지 않는 것이 바로 제자들의 겸손한 생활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먼저 본을 보여주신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이 낮은 자리로 내려가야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물은 높은 데서 낮은 데로 하나님의 은혜는 스스로 낮아지는 자에게 임하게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문학의 학교라는 것은 입학만 있고 졸업이 없습니다. 한없이 낮아져야 됩니다. 기독교 문학은 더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등단이라는 것은 완성이 아니고 이제 출발하라는 것입니다. 완성됐다는 것이 아니지요. 다른 전문적인 분야는 그 이름에 가가 붙습니다. 그림을 잘 그리는 분들은 화가, 이렇게. 이 가라는 한문 단어는 전문가라는 의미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일가를 이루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보통 하지요. 음악가, 글씨를 잘 쓰시는 분은 서예가, 이 전문가입니다. 한 분야에 한 일가를 이룬 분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시인은 가가 붙지 않습니다. 끝까지 시인입니다. 마지막까지 인간으로 남아있을 때 창작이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창작의 길은 구도자의 길과 같습니다. 문학단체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도 한 10개가 넘는 단체에 가입을 하고 있습니다. 단체에 속해 있지만 흩어지면 개인입니다. 개인이 생각하고 혼자서 고뇌하고 밤새워 쓰고 작품을 생산합니다. 작품은 그래서 마음으로 낳는 자식입니다. 그래서 흔히 말할 때 창작의 산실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그리고 책을 출판을 해서 사실 나눠줄 때 지금은 노란 봉투에 담아서 이렇게 나눠주지만은 그걸 보자기에 싸서 이렇게 드리죠. 이것은 어린아이 포대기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포대기에 싸서 나눠줍니다. 창작의 산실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무엇이 되기 위해서 문학을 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자기를 나타내기 위해서 한 것도 아닙니다. 내 이름을 나타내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 위한 것입니다. 낮은 자리로 내려가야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수리아의 아람의 군대 장관 나아만이 문둥병에 걸렸습니다. 아무리 약을 써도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이때 이스라엘에서 볼모로 잡혀온 여자아이가 엘리사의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나라에 가면은 능력 있는 하나님의 종이 있는데 이 사람에게만 가면은 무슨 병이든지 나을 수 있다고 했겠지요. 하나님은 모르는 사람이지만 병 낫겠다고 하니까 아마 그 엘리사의 집을 찾아간 것입니다. 그런데 한 나라의 군대 장관이 오게 되면은 조그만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에서 나와서 주의 종이 누군지는 모르지만은 머리를 조아리고 당치에 손 얹고 기도해주고 간절하게 그럴 줄 알았는데 여기 요단강가에 내려가서 7번 씻으라고 그랬어요. 처음에는 성경을 읽어보면 씻지 않고 그냥 가려고 했죠. 그런데 같이 왔던 사람들이 권면을 강하게 했어요. 그러니까 데리고 온 사람의 믿음도 중요한 거죠. 여기까지 왔으니까 한번 하라는 대로 한번 해본 게 좋겠습니다.
그러니 나아만 장군이 내렸죠. 수레에서 내렸습니다. 강가로 내려갔습니다. 옷을 벗었습니다. 옷을 벗으니까 모든 수치가 다 드러납니다. 상처가 드러나고 헌데가 드러나고 연약해진 것이 다 드러납니다. 그런데 그것을 무릅쓰고 다 벗었습니다. 그리고 더 내려가서 요단강에 내려가서 몸을 숙이고 한 번, 두 번, 세 번, 일곱 번 몸을 씻었을 때 거기서 놀라운 새로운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요단강이 그 병을 치료할 수 있는 약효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나는 성경 읽을 때 그렇게 생각이 들질 않았어요. 요단강이 무슨 약효를 가지고 있는 우리나라 약수처럼 그런 거냐? 내려갔을 때 역사가 나타난 거예요. 수레에서 내려가고 말에서 내려가고 강가로 내려가고 몸을 숙이고 옷을 다 벗고 낮아졌을 때 그 가운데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내려갈 때부터 예수님께서 오실 것을, 메시아를 모든 사람들이 대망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불과 몇 사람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 오셨습니다. 동방의 박사들이 그 별을 보고 찾아왔습니다. 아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별의 언어를 들을 수 있는 사람들. 문학은 그것입니다. 별이 나 내일 출발할 테니까 나를 따라오너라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보기는 봤지만은 별의 언어를 들을 수 있는 사람들은 동방의 박사들이었습니다. 별의 언어를 듣고 그 음성을 듣고 따라왔습니다. 산을 넘고 물을 건너서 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도착을 했어요. 아, 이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이제는 별을 보지 않아도, 별의 음성을 듣지 않아도 우리가 찾을 수 있다고 생각했겠죠. 그래서 바로 왕궁으로 들어갔습니다. 분명히 높은 자리에 있는 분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소동만 일으켰습니다. 소동만 일으켰어요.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다시 별을 바라보고 별의 음성을 듣기 시작했을 때 베들레헴에 드디어 도착하게 된 것입니다. 그것도 말구유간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기독교 문학은 낮은 자리로 내려가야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세상 체험을 하기 위해서 전쟁에 참여해서 전쟁을 토대로 해서 작품을 완성시키기도 하고, 자기가 직접 어떤 경험을 통해서 창작의 계기를 마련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 문학이 되기 위해서는 한 가지 더 경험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만나는 체험입니다. 그게 있어야 됩니다. 그거 없으면 아무 필요가 없습니다. 훌륭하신 장로님들이 함께 모여서 장로문학을 결성하는데, 제가 이렇게 장로님들도 만나 뵙고 목사님들도 만나 뵈면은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해요. 목사님, 나는 제대로 이걸 배운 일이 없습니다. 글을 쓰는데 나는 배운 일이 없습니다. 그래도 글을 씁니다. 이런 분들이 있는데 그게 맞습니다. 달란트는 후천적인 반복 학습으로 생겨나는 것이 아니고 세상에 태어날 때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우지 않아도 잘하는 것은 달란트입니다. 배워도 안 되는 것은 그건 잘못 선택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한 일들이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장로님들을 통해서 불과 같이 일어나기를 기원합니다.
네.
보세요. 보문동, 보광동, 태화동, 불광동, 원효로, 진관동, 은평구 신사동, 전부 절 이름이에요. 미아동, 인사동까지 다 마찬가지예요. 선교사들이 제일 힘든 곳이 어디냐? 터키나 태국. 이건 불교 문화가 뿌리를 내렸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해요. 10년 동안 있어도 한두 명 전도를 못하고 가이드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기독교 문화가 확산이 돼야 되거든요. 그 시발이 문학입니다. 문학에서부터 시작해야 돼요.
탈북자들이 지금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 우리가 잘 사는 모습 보고 온 것이 맞지만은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불 쓰고 뒤집어 쓰고 K-팝, K-드라마, 애니메이션, 무비, 이게 물밀듯 들어오는 문화의 홍수를 견딜 수 없으니까, 감당을 못하니까 뒤집어 쓰고도 이불 쓰고 보고 그냥 탈출해서 온 거예요. 문화의 힘입니다. 로마가 그리스를 정복했지만 그리스 문화에 완전히 정복당했잖아요. 이 선한 일들이 우리 장로님들을 통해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루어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훌륭하신 장로님들을 통해서 이 선한 일들을 이루게 하신 하나님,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시는 역사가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